영혼을 구원하여 제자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이번 주 코로나십구와 교회 증축을 위한 중보기도팀 릴레이 금식기도 명단입니다. 해당 날짜에 한 끼씩 금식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 코로나십구와 교회 증축을 위한 셀과 중보기도팀 릴레이 중보기도 명단입니다. 중보기도실에 모여 매뉴얼대로 기도하신 후 명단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코로나십구 대응 방법. 주일 일 부에서 삼 부 예배는 본당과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. 모든 예배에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. 새로운 코로나십구 기도문을 다시 활용해주세요. 칠월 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전도팀 영성수양회가 있습니다. 매일 감사 미션을 통해 우리 교회 감사행전을 만들어 갑시다. 일. 감사 미션을 셀 카톡방에서 매일 공유합니다. 이. 하루 동안 감사 미션을 하면서 느낀 점을 셀 카톡방에서 나눕니다. 교회 소그룹룸 쉼터 예배실을 이용하는 경우 첫째, 전기와 냉난방기를 반드시 사용 이후 꺼주세요. 둘째, 사용 이후 뒷정리와 청소도 부탁드립니다. 셋째, 쉼터는 의자를 사용한 이후 제자리에 두길 부탁드립니다. 넷째, 각 소그룹룸 등의 에어컨 사용 시에는 지원실에 부탁드립니다. 다섯째, 모든 소그룹 건물 식당은 온도를 건강온도에 맞춰주세요. 이십사 도입니다. 여섯째, 드림센터 삼 층 그네는 놀이용이 아니고 휴식용입니다. 학부모님들과 교사들의 지도 부탁드립니다. 일곱 번째, 주일날 카페에 많은 성도들이 모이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카페보다는 드림센터 일 층 만나룸, 삼 층 소그룹룸, 쉼터, 본당 청소년 쉼터 등을 이용해주세요. 여덟 번째, 모든 소그룹 쉼터 사용 시에는 사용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. 그래야 서로 이용이 겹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모든 파라솔은 쉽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신들이 펴서 그늘막으로 사용하고 사용 이후는 손잡이를 돌려서 원상태로 부탁드립니다. 도심 속의 기도원 금요기도회가 칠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합니다. 모두 참석하여 기도의 군대로 나아갑시다. 사 부 예배 후 이 지역을 청소하는 마을 대청소를 실시합니다. 송전교회가 여기에 있는 것은 이 지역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기 위해서입니다. 그 시작이 우리의 섬김입니다. 함께해 주세요. 제자훈련 일정 안내입니다. 전도학교 평일반 칠월 팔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, 주말반 칠월 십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, 새가족 공부 칠월 십구일 주일 오후 네 시 모두 기도로 준비해주세요. 교육부와 셀별 교회 청소 지역이 변동되었습니다. 매주 토요일 날 실시해주세요. 금주 서머캠프 가는 셀입니다. 노아 칠월 오일 오후 네 시 드림센터 삼 층 소그룹실 삼기쁨, 칠월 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비전센터 소세미나실 에셀 나무 해피가든, 나함 칠월 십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드림센터 삼 층 소그룹실 이, 독수리 칠월 십일일 오후 세 시 그레이스 만나룸, 바나바 칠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송전교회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
황성주 박사 절대감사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칠, 팔월 매일 성경이 나왔습니다. 셀리더를 통해 구매해주세요. 헌물자 명단입니다. 당회 바베큐 그릴 세 대, 이동농협 전기그릴 다섯 대, 박성훈 집사 소화기 열 대, 김수인 김수혁 어린이 교회떡 세 말, 개척교회 떡 한 말, 이신호 윤유진 성도 교회 수박 열 통, 개척교회 수박 두 통, 무명으로 추가 디자인 공사 비용을 헌물해 주셨습니다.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헌물한 분들께 대해서 격려와 감사를 나누길 부탁드립니다. 다음 주 주일 설교의 제목은 벼랑 끝에서도 삶은 계속됩니다. 본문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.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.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. 송전교회 비전 소식 유치부 교사 김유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